자, 출발. 어디 뭐, 아니, 저 갈색 자켓 아가씨 몸이 어떻게 돼 있는 거야 지금? 오, 깜짝이야. 나 모가지 돌아간 줄 알았어 지금. <laughs> 앞에 보고 똑바로 앉아요. 놀랬잖아요 지금. 목 돌아간 줄 알고. 아니, 앞에 보고 남들처럼 이렇게, 아니 그렇게 앉으면 제가 튀길 수가 없어요. 왜냐면 이게 기계 올라오다가 얼굴 부딪히면 그 쌍수 풀려요. 예, <laughs> 빨리 앞에 봐요. 저 오른쪽에 일행이죠. 지금 아가씨 놀렸는데 저 가죽 아가씨가 되게 좋아했어요 지금. <laughs> 이 친구도 아니야, 일로 와. 일행을 놀리는데 일행이 비웃어 이 나쁜 것들? 니들만 행복하면 다해요? 일로 와, 죽어서. 우리 노란 조끼 아가씨 치마예요? 혼자 지금 치마 입고 무슨 깡으로 타신 거예요 진짜. 저 치마를 제가 안 튀기긴 해요. 그래도 혼자 타는 보디가드도 몇 살이에요? 21살? 그 총각들은 몇 살이에요? 이야, 딱 좋네. 야, 잠깐 기다려봐요. 우리 총각들 전부 다 양손 뒤에 꼭 잡으세요. 지금서부터 제일 먼저 한 손이라도 손잡이에서 손이 떨어지는 남자가 우리 노란색 옆에 가서 앉는 거예요. 분명히 얘기했어. 한 손이라도 손잡이에 손이 제일 먼저 떨어지는 남자가 우리 노란색 옆에 가서 앉는 거야. 분명히 얘기했어. 야, 이 깜짝 코트 멋있다. 내 중에 에이스인데 한 명만, 한 명만. 이 맨 끝에 이 깜짝색 라운드 티 저 마스크 들어갔다 나갔다는 거 봐. 야, 저 정도면 산소호흡기 아니냐 저거? 복식호흡을 잘해야 돼. 잘하지 못하면 코마 상태 올라. 이 총각들이 여자 소개시켜준다 그랬더니 왜 갑자기 없던 일들이 생기고 그래, 이 사람들이 그냥. 야, 니들이 그렇게 앉으니까 노란색 언니가 따라하잖아. 앞에 봐요. 그렇게 앉으면 아우, 저 발 부러질 것 같아 진짜. 어떻게 해. 발 부러진다고 그렇게 앉으면 빨리 발 내리고 똑바로 앉아요. 아, 걔네 따라하면 안 돼요. 걔네 우리 직원이에요. 넘어가서. 야, 잠깐만. 커플 바지예요? <laughs> 사람들이 겁도 없이. 야, 남자친구 다리에 머리숱이 엄청 많네. <laughs> 야, 저거 다 뽑으면 하이모 하나 만들겠는데.
둘이 사귄 지 오래됐죠? 그죠? 어떻게 알았게요? 딱 봐도 알지. 오래 만났으니까 저렇게 사랑하는 사이인데 서로 저렇게 그지같이 입고 나왔겠지. <laughs> 아니 저렇게 입고 왜 월미도를 가? 어디 공원 가서 배드민턴을 치지. 어머 오빠, 우리 배드민턴 치러 가. 자기야 가지마. 어머 나와봐. 나 저 F4한테 갈 거야. 이야, 이 남자친구가 보기보다 힘이 상당하네. 여자친구가 되게 가벼운 거라. 야, 아니 살살 잡아도 여자친구 날개 찢어지겠네. 아, 이번엔 또 왜 이렇게. <laughs> 잠깐만, 우리 노란 조끼 아가씨 슬픈 소식이 있어요. 이 왼쪽을 봐봐요. 이 라인은 커플 전용석이었어요. 야, 4명 중에 1명 가자. 일로 와. 내 딸 오른손 빨리 펴. 오른손 앞으로 내밀어요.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그렇지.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그렇지. 일로 와. <laughs> 일로 와 빨리. 인사해. 안녕하세요. 남자친구입니다. <laughs> 그래, 네가 그 정도 앉아줘야. 봐봐, 여기 완벽하게 이제 커플 전용석이 세팅이 됐어. 그래. 우리 아가씨도 인사 좀 해요. 어머 안녕하세요. 혼자 온 미친 여자예요. <laughs> 우리 총각 책임지고 잡아줘요. 치마니까 알았지? 야, 우리 연아 한번 서볼래? 이렇게 한번 서봐. 나와 현또. 네가 나오고 네가 이쪽으로 와. 그래. 할 수 있어? 아, 그렇게? 그래. 오. 야. 아니 괜찮아, 괜찮아. 너무 빨라? <laughs> 너무 빨라? 알았어. <laughs> 아, 일단 연습 한번 해봐. 그래. 아, 이 여자는 작년 전국 스노보드 선수권대회에 나가서 당당하게 예선 탈락을 했습니다. <laughs> 조금 더 가도 돼? 그래, 이제 중심을 뒤로 좀 제껴. 그래. 그렇지. 이제 10으로 간다. 아, <laughs> 왜? 빠르다고? 뭐가? 네가 겁먹어서 그래. 아, 그냥 몸을 뒤로 딱 제끼면 안 넘어간다니까. 이 정도는 되겠어? 튀겨도 되겠어? <laughs> 쫄지 말고 간다. <laughs> 아직 안 되겠어? 그래, 한 손 잡고 있다 그랬지. 일단 연습해. 너 연아야, 너 앞에 지금 노란색 되게 쫄아 있는 거 보이냐? <laughs> 너는 장난이지만 네 몸에 깔리면 노란색은 죽을 수도 압사야 그거.
이번에 우리 가족 커플. 우리 가족 커플은 사귄 지 얼마나 됐어요? 1년? 한 달? 한 달? 재수없어. <laughs> 남자친구가 있는데 왠지 되게 잘생겼을 것 같아. 잘생겼다. 더 재수없어. <laughs> 오야, 노란색! 어머, 저기요. 왜 이렇게 겨드랑이 냄새가 좋아요? 아, 저는 항상 겨드랑이에 페브리즈를 뿌립니다. 야, 잡아줘, 빨리! 잡아, 빨리! 야, 괜찮아. 야, 왜, 야, 빨리 잡아줘. 오른손 다시 놔, 빨리. 노란색 떨어지잖아, 빨리. 빨리, 얼른. 저기요. 잡아줘, 빨리! 괜찮아, 네 거야, 그렇지. 잠시 제가 다리 좀 올려도 되겠습니까? 오! 이야! 야, 저 상남자인데. 우리 아가씨 고맙다고 인사 좀 해요. 야, 너 진짜 우리 그렇게 안 봤는데 진짜 멋있다. 우리 총각 여자친구 없죠? 없죠? 우리 노란색도 없다 그랬죠? 아, 잘해봐요. 형이 해줄 수 있는 건 여기까지야. 일단 둘이 사귄다고 확실히 확답 받을 때까지 서로 마스크 내리지 마. 알았지? <laughs> 둘 중에 한 명이 뺀지 맞을 수 있으니까. 자, 30초 쉬었다가 마지막 갈 거예요. 어깨 좀 한 번씩 돌리세요. 자, 다시 한번 미스 현서 멋지게 준비. 1, 2, 돌아! 돌아! 박수 한번 쳐주세요. 진짜 넌 멋있어. 마스크 쓰고 있을 때 멋있어. <laughs> 자, 고생들 했어요. 이제 마지막. 좀 앞으로 나가서 더 밖으로 나가서 뛰어봐. 그럼 훨씬 높아진다니까. 네가 속도감을 지금 못 이기잖아. 제자리에서 하려면 뒤에서 앞으로 달려나가면 돼. 팀장님처럼. 아, 너 못 봤다 그랬지? 마지막, 아, 나 우리 노란색 또 튀겨줘야지. <laughs> 야, 남장색 뭐해? 빨리, 어? 야, 노란색 떨어? 노란색 떨어? 노란색 떨어? 우리 갑자기 둘이 돌아가는 사이에 싸웠나? 왜 갑자기? 빨리 잡아주라고요, 노란색. 야, 떨어지잖아, 아가씨 떨어진다, 아가씨. 아, 왜 너무 멀어서 그래? 알았어, 잠깐 그 옆으로 붙여줄게, 아가씨. 그 오른쪽으로, 그렇지. 골로, 골로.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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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야! 야, 이것들이 만난 지 3분 만에, 야! 야, 얘네 내일 결혼한대요.
우리 깜짝 로코트 너무 부러워하는 거 아니야? 많이 부러운가? 부럽지? 잠깐 안경이랑 자리 바꿔봐. 둘이 자리 바꿔봐. 너무 부러워해. 우리 깜짝 코트 기다려봐. 너에게 형이 스카이를 보내주지. 안 갈 것 같지? <laughs> 가자 가자 가자, 왼쪽으로 가자 가자. 빨리 가. 노란색 하늘색 가. 왼쪽으로 가라고 가. 어쭈 이 아가씨들 버텨? 언제까지 버티나 보자. 내려가 내려가. 그렇지. 가. 코트한테 내려가. 내려가라고. 빨리 가라고. 이 아가씨들 힘 더럽게 세네 진짜. 야, 저 진짜 이런 얘기 한다고 삐지면 안 돼요. 지금 제가 엄청난 걸 발견했어요. 남자친구보다 지금 여자친구가 종아리에 근육이 더 발라져. 잘해줘요. 이따 내려가서 또 맞짱 떠가지고 지지 말고. 어머 자기야, 나 힘들어. 빨리 잘 잡아줘 봐봐요. 그렇게 잡아주면 소용이 없지. 야 뭐야, 여긴 어쩌다가 갑자기 2대1이 됐어? <laughs> 야 이건 잘못된 만남이잖아요. 백이색 언니. 언니 남자친구 이거 깜장 반팔 아니에요 지금. 옆에 친구가 지금 눈으로 레이저 쏘고 있네. 절로 가라고. 빨리 일로 와. 깜장 반팔 오빠 못됐네 진짜. 여기 커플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그러면 둘이 커플인데 오늘 이렇게 서로 데리고 나온 거예요? 그럼 더 잡아줘야지. 나쁜 아저씨야. 빨리 잡아. 야 여기는 인맥이라도 닿잖아. 저기 봐봐요. 지금 3분 만에 저렇게 결혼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좀 잡아줘요. 깜장 반팔 빨리. 빨리 잡아줘요. 깜장 반팔 남자답게. 아 야! 저기요. 제 신발 신상입니다. 야 잡아주라 그랬더니 다리 사이에 다리를 집어. 그냥 손 왼손으로 왼손을 놔봐요. 빨리 왼손 남자분 빨리. 빨리 놔봐요. 왼손. 여자친구 좀. 아 나 답답해 죽겠네. 저러니까 둘이 썸만 타다 끝나지. 야 우리 노란 조끼하고 깜장색이 보여줘. 처음 만나도 이럴 수 있다는 걸. 자 비련의 여주인공 서서히. 어야! 어머 일로 와. 너 깜장색 빨리 데리고 와. 그렇지. 저기요 저 이번에 내려요. 자 여기까지만. 야 근데 이 하늘색하고 노란색 이 독사 같은 아가씨들 진짜 힘 더럽게 세네. 일로 와. 야 그렇지. 잡아 당겨봐. 저 바닥에서 굴려서 내가 어떻게 해서든 저 깜장 코트한테 우리 하늘색 내가 왜 그래 노란색 네가 가자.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거기 아니야 거기 아니야 거기 아니야 거기 아니야 거기 아니야. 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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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마. 거기 아니야 거기 아니야 거기 아니야 거기 아니야 거기 아니라고 거기 아니라고. 다시 나와. 그렇지. 거기 직진 직진 직진. 거기. 야 깜짝 코트 왔잖아. 깜짝 코트.
잘 서 있네. 일로 와. 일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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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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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들어가. 거기, 거기야. 깜짝 코트 왔어. 깜짝 코트. 깜짝 코트. 야, 안경이 더 마음에 드나 봐. 안경 잡아줘. 안경 빨리. 안경, 안경. 그렇지. 안녕하세요. <laughs> 야, 애를 무슨 코로나 보듯이 애를 보고, 어머! <laughs> 우리 안경이 지금 용기 내서 잡아주고 울잖아 지금 마상. 자, 여기까지 할게요. 수고들 했습니다. 자, 내리실 때 앉아 있다가 천천히 타셨던 반대쪽으로 내리시면 돼요. 타실 분들 올라오세요.